안녕하세요, 박세론입니다. 수도권은 물론 서울 집값도 하락세가 가팔라지면서 부동산 시장 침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이런 시기에 집 한 채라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양도 차익을 볼 수 있을 때 하루라도 빨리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 주택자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입니다. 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중요할까요? 부동산 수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금을 줄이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자라면 반드시 요건을 충족해서 비과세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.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는 기본 요건뿐만 아니라 상당히 변수가 많고 예외 규정까지 그 범위가 다양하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알아두셔야 양도할 때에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기본 요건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할 것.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는 취득 후 이 년 이상 거주까지 해야 됩니다. 주택을 양도할 당시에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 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취득한 주택 분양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야 합니다. 음, 먼저 일 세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세대에 대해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. 거주자인 본인 및 그 배우자가 그들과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과 함께 구성하는 일 세대를 말합니다. 여기서 가족은 배우자, 자녀, 사위, 며느리, 형제, 자매를 말합니다. 배우자와 삼십 세 미만의 소득이 없는 자녀의 경우 세대를 달리하더라도 동일 세대로 보게 됩니다. 어, 배우자는 뭐 예외 없이 동일 세대로 보지만 자녀의 같은 경우 예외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 같은 경우는 배우자가 없는 자녀라도 독립세대로 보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판단하게 됩니다. 어, 첫 번째로 나이가 삼십 세 이상인 경우입니다. 배우자가 지금은 없지만 과거에 있어서 있었는데 사망했거나 그 이혼한 경우, 그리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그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일정한 소득이 있는 경우 독립적인 세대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그 예외 규정을 두는 취지는 이렇습니다. 자녀 명의로 주택을 분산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주택을 취득해서 별도 세대를 구성하는 경우에도 자녀와 부모를 동일한 세대로 보는 것입니다. 자녀의 나이가 삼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그 혼인하였거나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 해당되는 소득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그 독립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으로 봐서 동-, 별도 세대로 판단하게 됩니다. 일단 이해하기 쉽도록 그 실제 판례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버지 김씨는 일 주택자로 자신의 주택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씨의 여배우자인 이씨는 그 무주택자이고 일 주택을 갖고 있는 아들과 함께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. 김씨의 아들이 각각 자기가 갖고 있는 주택을 판다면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이 될까요? 이 경우 각각 비과세 적용이 가능합니다. 그 별도 세대의 구성 요건을 갖추고 일 주택을 보유한 아들과 무주택인 모친이 함께 거주하고 있고 일 주택을 보유한 부친이 또 별도 세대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부친과 아들은 동일한 세대로 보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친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고, 또 마찬가지로 별도 세대인 아들이 보유한 주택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는 것입니다. 아, 추가로 설명드리면은 부친과 모친은 그 세대를, 그 주소를 달리하고 있더라도 동일 세대로 봅니다. 그런데 모친과 아들이 동일한 또 세대를 구성하고 있으므로 부친과 아들도 동일한 세대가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나, 부친과 아들은 각각 그 생계를 달리하고 있으므로 별도 세대로 보는 것입니다. 따라서 부친과 아들이 보유한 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 세대에서 따져봐야 될 부분이 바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입니다. 바로 이 생계를 같이 한다라는 의미인데요. 생계를 같이 한다는 것은 그 동일한 주소에서 동일한 생활 자금으로 숙식을 함께 하는 것으로 경제활동까지 함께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주민등록표상 같은 주소로 되어 있더라도 그 공간이 구분되어 있고 또 숙식도 별도로 하면서 경제활동도 각각 하고 있다면은 생계를 달리하는 것으로 봐서 같은 세대로 보지 않습니다. 근데 반대로 주민등록상 그 주소가 그 별도 세대를 구성하고 있더라도 사실상 생계를 같이 한다면은 동일 세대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일 세대 알아보았으니 다음으로 일 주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택이란 공부상 용도의 구분에 관계없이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건물을 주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무허가 건물도 사실상 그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면은 등기 여부랑 상관없이 이 무허가 주택도 주택으로 보게 됩니다. 주택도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아파트, 그리고 단독주택, 다가구 다세대, 그리고 상가주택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아파트입니다. 뭐 가장 기본적인 주택이라서 뭐 큰 이슈는 없어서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단독주택입니다. 단독주택에서 따져봐야 될 거는 바로 그 주택의 부수토지입니다. 주택이라면 당연히 땅이 있을 것이고 그 땅과 건물을 함께 양도하는 게 일반적인 건데요. 이 땅에 대해서 무한정 그 비과세를 해주진 않습니다. 바로 그 건물이 정착해 있는 면적을 기준으로 지역마다 인정하는 해주는 그 비율이 다릅니다. 도시 지역 내에 수도권의 주거지역, 상업지역, 공업지역인 경우는 세 배까지, 그리고 도시 지역 내 수도권의 녹지지역인 경우와 수도권 밖은 다섯 배까지, 그리고 도시지역의 밖은 열 배까지 주택의 부수토지로 그 비과세가 가능합니다. 그 위 면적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토지에 대해서 양도세가 과세된다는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는 다가구와 다세대 주택입니다. 다가구와 다세대의 주택의 차이는 주택법에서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으로, 그리고 다세대인 경우에는 공동주, 공동주택으로 분류가 되는 차이가 있고, 건물 전체가 하나의 등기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각 세대별로 구분 등기가 되어 있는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다가구 주택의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세 개 층 이하일 것, 그리고 주택으로 쓰는 바닥의 면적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일 것, 열아홉 세대 이하가 거주할 수 있는 건물을 다가구 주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그 주택으로 쓰는 그 층수인데요. 예를 들어서 육 층짜리 건물에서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상가로 임대를 주고 사 층부터 육 층까지는 주택으로 사용한다면은 사 층에서부터 육 층까지를 하나의 주택으로 볼 수 있지만, 음, 뭐 등기부상 일 층에서 삼 층까지 근린생활시설로 뭐 되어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일부를 주택으로 그 변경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주택으로 사용하는 층수가 그 네 개 층이 되므로 주택으로 구분된 그 호실 하나하나가 모두 일 주택으로 계산돼서 주택을 산정하게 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많이 문제되는 점이 그 옥탑방입니다. 옥탑방도 그 건물 면적 대비해서 일정 크기 이상 되는 경우에 한 개의 층수로 보기 때문에 작은 옥탑방 하나 때문에 전체 건물 전체가 비과세가 되냐 아니냐가 되므로 정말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임대 수익을 더 내보려고 그 불법으로 건축해서 층수를 올려가지고 옥탑방에 주택 임대 놓는 분들도 꽤 많은데 이게 나중에 양도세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가주택입니다. 상가주택인 경우 주택 면적과 상가 면적을 따져봐야 되는데요. 그 주택 부분에 대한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 이하라면은 주택 면적이 상가 면적보다 큰 경우에는 그 전체를 주택으로 봐서 그 비과세 적용이 가능하고, 예를 들어서 그 주택이 상가보다 작다 한다면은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봐서 그 비과세 적용을 해야 됩니다. 하지만 그 주택 부분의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보게 됩니다. 즉 그 상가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내야 되는 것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개정돼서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중에서 일 세대와 일 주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어, 일 세대 일 주택 여섯 글자에 불과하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꽤 그 복잡하고 변수가 많은 게 좀 세법인 것 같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한 세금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당신의 자산을 늘려주는 꼭 필요한 세금 정보, 돈 버는 세상 박세론이었습니다.